자, 삼백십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집합 x는 마이너스 일하고 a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고요. 이때 집합 x에서 실수 전체의 집합으로의 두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다음과 같다고 합니다. 이때 집합 x의 모든 원소 x에 대하여 f와 g는 서로 같은 함수라고 해요. 이때 a 플러스 b의 값은 이라고 했죠. 그러니까 결국엔 f와 g에다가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와 a를 대입했을 때가 서로 각각 같은 값이 나와야겠죠. 즉 에프 마이너스 일하고 지 마이너스 일이 같아야 되고요. 그 다음 에프에이와 지에이가 서로 같아야 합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부터 보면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가 되면서 얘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b와 같아야 돼요. 그럼 얘는 사라지니까 결국 b가 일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그 다음 아래에서는 a를 집어넣었을 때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가 x에 a를 집어넣은 a, b가 일이었죠. 요렇게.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삼은 영이 되고요. 얘가 인수분해가 됩니다. 결국 a가 삼 또는 마이너스 일일 때 성립을 하는 거죠. 근데 우리 전제 조건에 a는 영보다 크다라고 돼 있었습니다. 결국 마이너스 일일 때는 해당하지 않고요. a가 삼일 때만 성립하더라. 그럼 이제 요 a와 b를 더하라고 했으니 둘을 더하면 사로 답은 오 번이 등장하겠죠.